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아침 식사를 교촌으로 <laughs> 아침 식사를 교촌으로 할까요? 좀 늦었습니다. 10시, 지금 11시 돼가고 있어요. 제가 <laughs> 어제 치킨 한 마리를 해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이 치킨 한 마리를 <laughs> 어찌 된 일이냐. 우리 와이프가 몇 개 먹었구나. 어찌 된 일이냐면 전자레인지다 좀 데울까? 치킨을 배달을, 교촌치킨을 어저께 배달을 갔습니다. <laughs> 가자더라고. 교촌치킨을 배달을 갔는데, 배달을 가서 집에 와서 이제 끝나고 집에 와서, 네, 이걸 먹자. 집에 와서 밥 먹고 잘라고 11시쯤 돼갖고 그랬는데 교촌치킨에서 사장님이 뜩 전화해가지고 치킨에 뭐가 묻었다고 그러는 거예요. 묻었다고. 그래서 뭐냐 그러니까 털 같은 게 하나 묻었다는 거예요. 털이 묻었다고 그래가지고 뭐냐니까 오리털 같은 건데 아무튼 뭘 가방에서 묻은 거, 배달통에서 묻은 거 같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이상하다 그래갖고 생각해보니까 제 오리털 잠바 소매에 빵꾸난 데서 아마 들고 가다 안으로 떨어져서 박스 안으로 들어간 것 같더라고요. 구멍으로. 그래갖고 고객한테 전화해갖고 제가 그랬습니다. 그게 매장에서 뭐 위생상 불결한 게 아니라 제 옷 소매에서 오리털이 들어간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. 그래갖고 혹시 그냥 드셔주시면 안 되겠냐고 그러니까 사장님이 벌써 환불해 주기로 했다고, 아니 바꿔주기로 했다고 그랬다는 겁니다. 그래갖고 어저께 다시 교촌치킨에 전화해서 새로 만드는 거 배달 내가 해준다고 그러고 배달을 다시 갔습니다. 그래갖고 사진을 보니까 내 소매에서 나온 오리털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갖고 사장님 미안한데 <laughs> 닭값 제가 물어드려야 될 것 같다고. 그래가지고 닭값 원가만 10,000원에 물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배달해 줬습니다. 다시 새로 만든 걸 배달해 줘갖고 배달하고 원래 있던 거는 내가 가져왔습니다. 그래갖고 교촌치킨 어저께 한 마리 물어줬습니다. 오리털 진짜? 오리털이 어떻게 그 구멍으로 들어갔지? 그래서 교촌치킨을 아침으로 먹게 됐습니다, 여러분. 어저께 저녁에 먹으려고 그랬더니 먹으려고 그러다가 밥을 갖다가 차려놓은 게 있어서 못 먹었습니다. 교촌치킨. 이빨 닦았더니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 그리고 어저께 교촌치킨 한 마리 해먹은 내용입니다. 손님한테 만나갖고 내가 자초지종을 얘기하려고 문 앞에서 기다리는데 안 나오는 겁니다. 박스만 바깥에 나와 있고 그래갖고 그냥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도 조심하십시오. 배달 통해서 뭐 이물질 같은 게 튀어서 막 배달 오토바이 달리다가 박스 구멍 난데 골로 이렇게 살짝 들어가는 수도 있습니다. 아니면 옷에서 뭐 이렇게 엘리베이터 내려가지고 들고 들어가서 옷에 묻은 먼지 같은 게 뭐 조그만 게 하나가 떨어져서 박스 안으로 굴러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근데 잘못하면 크게 손님들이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. 상점에서 조리 과정에 비위생적으로 뭐가 들어갔는 줄 알고. 그렇지 않습니까? 아파트 단지에서 배달통에서 박스 딱 꺼내갖고 딱 들고 들어가는데 나무에서 뭐 이물질 같은 게 떨어져 갖고 박스 안으로 굴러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막 문제점들이 있는 거예요. 아니면 엘리베이터 탔는데 뭐 물건 올리는 사람, 물건 옮기는 사람들에 의해서 물건에 묻었던 뭐 이물질이 박스로 굴러 들어갈 수도 있고 막 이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예민한 사람들은 그게 아무리 설명을 해도 그런 거 안 듣습니다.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코로나 세상이기 때문에 특히 음식 같은데 뭐 조금이라도 뭐 하자가 있으면은 손님들은 바로 민원 제기를 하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뭐 신문에도 날 수 있고 그러면 상점에 큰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갖고 어저께 교촌치킨 한 마리 바꿔준 내용입니다. 이상입니다.